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우리 필승모터스에서 정말 잘 나가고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삼성의 뉴 임프레션 차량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이 차량은 삼성 sm5 뉴 임프레션 에스이 등급의 이천구 년 시월 등록 이천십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였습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더군다나 용도 변경도 없는 차량으로 성능 기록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뉴 임프레션 차량이 정말 지금 이 시기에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적정 가격대 뭐 일, 이백 선에서 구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적정한, 적당한 옵션을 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되고 있을 뿐더러 삼성에서 속-, 초기 제품에 굉장히 많은 신경들을 써가지고 차, 차량 자체도 지금 봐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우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이백육십만 원에 준비해봤고요. 어떠한 컨디션과 옵션을 보여줄지 저와 함께 바로 살펴보실 텐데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부분 보시면 썬루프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그 다음에 전면부 계속해서 쭉 확인을 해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진주톤 색상의 뉴 임프레션 차량이고요. 헤드램프는 약간의 백화는 일어났지만 사용하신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뭐 백화 현상이 심하게 일어나가지고 전조등 불빛이 약해진다거나 그런 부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이 범퍼 라인 부분도 크게 손상된 부분은 없지만 역시나 이천구 년식 이천십 년형 차량이므로 곳곳에 리터치와 사용감들은 확인되고 있는 상태예요. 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단차 나는 부분, 색상 차이 나는 부분은 크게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을 또 싸제 휠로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 마르셀로 휠로 교체를 해 놓았고요. 사이드 리피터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 측면 부분에서도 한번 보시면요, 측면 부분 문콕이나 파손이 있나 다시 한 번 더 제가 확인을 해보면 그러한 모습, 문콕이 상당히 적네요. 거의 없습니다. 네, 문콕조차 없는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큰 손상 없이 깔끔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더 많이 남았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사제 휠로 교체한 휠 확인되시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오셨네요. 자, 이 차량의 연비는 십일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인연비 십일 킬로미터가 나오는 차량이고요. 자, 후면부를 확인하실 텐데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썬팅지 기포 현상 없이 깔끔하나 이쪽에 지금 조금 단점이지만 후방 카메라를 부착을 했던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후방 카메라가 없는 게 아니라 후방 감지기 카메라가 또 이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은 큰 손상 없이 깔끔한 모습이에요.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식도 지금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뉴 임프레션 차량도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뭐 골프백은 그냥 두세 개 정도는 그냥 들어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안쪽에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 한 번 더 들추면 치공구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들추면 스페어 타이어 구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네, 자, 이러한 모습까지 지금 전체적으로 확인 가능하시고, 네, 운전석 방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휠부터 먼저 보실게요. 네, 그 다음에 측면부. 자, 이쪽 측면부도 컨디션을 확인을 해보면 아마도 이분은 그 개인적인 공간이 있으신 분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요 정도 연식이면은 문콕과, 아무래도 문콕이 정말 굉장히 많거든요, 의외로. 근데 문콕이 굉장히 적고 이 외관 상태, 뭐 도장면이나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마지막 운전석 휠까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외관 컨디션을 보여준 임프레션 차량이었고요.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볼게요. 네, 실내 시트 컨디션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실내 시트 컨디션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체크하면서 보면은 큰 흠집은 없었거든요. 네, 큰 흠집 없으나 약간, 약간의 자, 이러한 지금 사용감은 지금 확인되고 있어요. 근데 눈살을 찌푸릴 정도로 뭐 큰 손상이 있다거나 그러한 부분도 없고, 지금 실내에서도 담배 냄새 일절 안 나고 있습니다. 팔걸이 부분도 한번 내려보면 이쪽 가죽 상태도 깔끔하게, 네, 컵홀더도 잘 작동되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공조기와 십이 볼트 단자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한번 보실게요. 네, 도어 트림 쪽도 보시면 우드 디자인 적용되었고, 또 곳곳에 크롬 포인트와 재떨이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도어 트림에도 큰 손상은 지금 확인되지 않고 있네요. 일 열 시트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옆으로 넘어오시면 네, 바로 일 열 시트 확인 가능한데, 자, 운전석 시트, 가장 말이 많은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전동 시트 한번 작, 작동해 주세요, 가대리님. 네, 앞뒤로 허리 쪽도 요추 쪽도, 네, 허리 쪽도 굉장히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큰 손상은 없지만 대체적으로 사용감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찢어진 부분은 없어요. 네, 사용감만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 콘솔 박스 정말 대부분 많이들 까져 있는데 이런 까진 부분은 없지만 사용감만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도 어, 운전석 시트보다 역시나 뭐 더, 더욱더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네요. 바로 실내에 탑승해 보도록 할게요. 임프레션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일반 이모빌라이저 다이얼 식 키로 도어 열림 닫힘 트렁크 버튼이 이 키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시동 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키 on. 네, 이렇게 돌리면은 시동도 굉장히 시원하게 걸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십칠만 구천백칠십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였습니다. 알피엠 대역대도 적정 알피엠 대역대 잘 뽑아내주고 있고 경고등 표기 없습니다. 오토 라이트와 오토 와이퍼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커버를 사용하셨는데 제가 이 안쪽에 컨디션을 보면 이때 당시에 핸들 커버는 우레탄 소재로 약간 좀 고무 비슷한 소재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 안쪽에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에요. 좌측에는 전동 사이드 미러, 네, 이런 식으로 전동 사이드 미러 작동 잘 되고요. 브이에이피에스 공기청정 기능, 열선, 네, 모두 구비되어 있고 풋브레이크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천장 부분도 보시면 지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썬루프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네요. 아래쪽 내려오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 블랙박스 구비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빠진 대신 앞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커버를 사용하셨는데 이 안쪽도 제가 한번 들춰보면 이쪽에도 전혀 부착물 흔적 없이 네, 깔끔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네요. 아래쪽 내려오시면 지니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터치를 제가 해볼게요. 지니 쓰리디 내비게이션으로 지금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터치 패널 이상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면 터치 패널도 전혀 이상 없고요. 후방 카메라를 제가 해보면 후방 카메라도 잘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시면 오토 에어컨 구비되어 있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덥죠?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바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시면 오디오, 네, 어, 오디오도 출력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버튼 벗겨짐 확인은 전혀 안 되고 있고 센터 fascia 부분도 깔끔합니다. 자, 이 기어 노브까지 쭉 내려오시면은 큰 손상 없이 잘 사용을 하셨네요. 컵 홀더, 이 앞쪽에는 뭐 재떨이와 십이 볼트 단자, 그 앞쪽에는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고, 뭐 콘솔 박스는 일 단, 이 단, 자, 이런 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셔도 뭐 사용하시는데 뭐 크게 아, 이 차량 되게 지저분하다거나 그러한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내리셔가지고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시죠. 자, 엔진 소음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이렇게 엔진 소음까지 모두 들어보셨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에스이 등급의 이천구 년 시월 등록 이천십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용도 변경 없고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임프레션 정말 우리 필승모터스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렴한 금액대의 중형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는 데다가 적당한 옵션과 디자인을 보여주기 때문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오늘 준비해 봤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니면 차량 보시고 싶으신 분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을 선보이는 필승모터스 곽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